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오늘 제가 eRank 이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엣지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게 어떤 게 있을까? 같이 한번 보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저도 아직 이거 안 봤거든요. 같이 봐도 괜찮겠다 싶어서 영상을 틀게 됐습니다. 우선 이 위쪽을 보시면 저는 이제 미국 분들 타겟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컨트리는 미국으로 해놓고요. 그리고 카테고리는 모든 제품들 보일 수 있게, 그리고 샵을 오픈한 지 별로 오래되지 않은 2022년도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긴 샵 이름이 적혀 있고요. 여기는 컨트리, 미국, 그리고 세일이 만든 게 제 첫 번째는 88,000개의 제품을 팔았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들을 팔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이분을 카피를 해서 엣지로 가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보니까 이렇게 디지털 제품들을 팔아요. 가격은 1불 82전으로 전부 다 통일을 해놨고요. 머리 색깔만 좀 다르게, 그리고 다른 element들을 조금 집어넣어서 넣은 게 보여집니다. 글씨도 집어넣었고, 아무래도 직접 만드셨을 수도 있지만 AI로 만든 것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약간 이런 이미지들이 많아요. AI로 만들 때. 티셔츠에 프린트 할 수 있는, 아니면 액자를 만들어서 벽에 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이분은 좀 많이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코하고 입을 안 보여주네요. <laughs> 거의 다 이렇게 다 잘라서 느낌 있게 이렇게 한꺼번에 몇 가지의 디자인을 한꺼번에 모아서 이렇게 팔기도 하고, 가격은 보시면 1불 44전이에요. 이런 이미지들을 너무 많이 셀러들이 팔다 보니까 가격이 점점점 내려가서 결국에는 1불 막 99센트 정말 이 정도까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정확하고 확실하게 <laughs> African American 요 타이틀로, 그리고 블랙 걸 뭐 요걸로 요런 키워드로 모든 이미지를 작업을 해서 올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description을 보면 만약에 디지털 제품을 파시길 원하신다면 이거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High Resolution, 300 dpi, 그리고 될 수 있으면 6000 픽셀 이상 될 수 있는 그런 디지털을 보내주시는 게 좋은데, 파일 같은 경우도 SVG, PNG, EPS 파일이 오네요. 여기 내가 색깔도 바꾸고 할 수 있게끔 오리지널 파일도 보내고 DXF 파일도 있고 PDF 파일도 있고, 이렇게 파일을 좀 다르게 해서 많이 보내시는 게 좋아요. 괜히 그거 가지고 더 또 안 좋은 리뷰가 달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여러 가지 파일로 만드셔서 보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이분은 75,000개 제품을 판 게 보여지는데요. 이분도 디지털 제품을 팔고 있네요. 이분도 가격은 2불 40전, 1불 40전으로 팔고 있고, 티셔츠 위에 올라가는 그런 디자인을 팔고 계십니다. 스타일 셀러라고 적혀져 있는 거를 하나 클릭을 해서 보도록 할게요. 워터마크 해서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카피해서 도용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디지털 다운로드는 한 개로 되어 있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SVG, PNG, JPEG, EPS, DXF 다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EPS 이거는 이제 오리지널 파일로 다운을 받아서 일러스트레이터 있으신 분들은 색깔도 바꾸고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도 바꿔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커머셜 라이센스는 오는 것 같아요. 제품에다 프린트를 해서 파는 거는 상관이 없다. 뭐 이렇게 나와지네요. 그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보시면 제일 첫 번째, 두 번째 이 셀러분들은 디지털 제품을 팔고 있어요. 그럼 세 번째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도 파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파일을 이용을 해서 물건을 파시는 분이네요. 이분은 뭐 여러 가지 파일을 보내지 않고 PNG 파일만 300 dpi로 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 이분 샵에 들어가서 어떤 제품들을 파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글씨들이 많고요. 그리고 되게 알록달록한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버섯 뭐 이런. 제일 위에 이 세 분이 전부 다 디지털 제품을 팔아서 이만큼의 세일을 만들고 있어요. 가격은 79센트, 굉장히 낮네요. 그러니까 79센트, 99센트, 지금 가격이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 하나 만들고 79센트. 그리고 이제 뭐 엣지에서도 가져가는 게 있고 수수료들이 좀 떼가는 게 있잖아요. 그거 빼면은 이제 거의 몇 센트 남는 거지만, 근데 겨우 몇 센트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게다가 보시면 이분은 2022년에 작년에 시작해서 벌써 디자인을 1,900개를 올렸어요. 굉장히 부지런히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세요. 이분은 텍사스에 계신 분이고 정말 열심히 이미지를 올리시고 카테고리 선정해서 이미지 올리시고, 근데 처음에는 힘들지만 어쨌든 1년 동안, 1년이 아닐 수도 있죠. 2022년에 열었다면 불과 뭐 2022년 9월 달에 오픈을 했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당 50센트만 남는다고 해도 요 반 가격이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제품을 아마존에 판다고 해도 솔직히 그렇게 많이 남는 제품들은 많이 없어요. 정말 커다란 뭔가 부피가 엄청 큰 그런 제품들을 팔지 않는 이상은 남는 게 그렇게 솔직히 많이는 없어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뭔가 눈에 확 튀는 그런 디자인들을 만들어서 엣지에 올려서 될 수 있으면 좀 많이 많이 올려서 사람들한테 좀 더 노출이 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너무 우연찮게도 <laughs> 이 앞에 top 3개가 전부 다 디지털 제품을 파는 곳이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분은 디즈니를 팔고 있네요.
디즈니 이미지인데 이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뭐 귀 이런 모습까지도 전부 디즈니를 확 연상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디자인을 만드실 때 이 디자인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제가 아직 지금 리서치를 안 해서 이 디즈니 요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뭐 물건을 팔 수 있는지 없는지 제가 그거 리서치를 안 했는데 우선 구글에서 살짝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이 사이트가 정확하게 그 답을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No, not legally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엣지에서 다 셀러들이 팔고 있잖아. Illegally. <laughs> 불법으로 팔고 있다고 우선 이 사이트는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우선 저는 그냥 구글에서 찾아봤지만 저게 100% 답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좀 더 딥하게 리서치를 꼭 하시는 걸 전 추천을 드립니다. 어쨌든 이분은 전부 다 해서 2069개의 이미지들을 올렸어요. 근데 솔직히 정말 디즈니 이런 이미지들 있잖아요. 되게 잘 팔려요. 진짜 잘 팔려요. 정말 너무 잘 팔려요. 어떤 제품을 갖다 놔도 다 팔려요. 근데 이제 문제는 불법이라는 거죠. 그럼 네 번째 샵을 알아봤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밀키 토메이로라는 곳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이분은 스티커를 파시는 분인 것 같아요. 클릭을 하고 이분 샵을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분은 354개의 제품을 올려서 팔고 있고요. 이분은 디지털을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스티커를 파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저는 엣지 이런 데를 보기 전에는 이런 스티커들이 이렇게 잘 팔리는지 몰랐어요. 미국에서 이렇게 스티커를 사려고 보면 이제 애가 있으니까 저는 아이가 있으니까 스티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사려고 보면 생각보다 되게 비싸요. 제가 이번에 한국에 나갔을 때 스티커를 사려고 하니까 훨씬 싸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가격으로 비교했을 때는 확연히 차이가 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티커를 제작을 해서 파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스티커들 보면은 되게 칼툰 만화적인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20명 이상의 사람들이 카트에 집어넣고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이런 이미지를 좋아한다라는 뜻이겠죠? 가격을 보시면 3불 50, 3불 15전 정도 되고요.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요거 하나당 3불 15전이고 3개까지 구매하시면 8불 55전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이분도 어스틴, 텍사스에 계신 분이네요. 웬만해서는 리턴을 받아준다는 게 굉장히, 굉장히 좀 세일을 만들기 좋긴 한데, 근데 원체 이거 가격이 3불 15전이고 그리고 또 스티커이기 때문에 리턴을 받아주지 않는다라고 적혀 있고 1일에서 4일 정도 걸려서 프린트하고 제작을 한 다음에 shipping이 될 거다라고 적혀 있고 cardboard랑 같이 간다고 적혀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딱딱한 거랑 같이 해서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겨지지 않도록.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laughs> 뭔가 아쉬우니까. 이분은 티셔츠를 파시는 분인 것 같아요. 티셔츠에다가 직접, 이것도 너무 좋은 방법인데요. 이분은 다른 셀러이긴 한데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파네요. 제가 이거를 미싱 기계를 사려고 했는데 안 샀거든요. 근데 제일 브라더 제품인데 좀 가격이 제일 괜찮았던 게 한 400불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걸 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는 안 사긴 했는데 이것도 아이디어인 거니까 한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색깔 이렇게 두 가지만 필요하잖아요. 검정색 하나, 하얀색 하나. 실도 딱 두 가지. 그리고 이런 티셔츠 같은 경우는 뭐 대량으로 구매를 하셔서 오다가 들어올 때마다 미싱으로 이렇게 드드드 이렇게 받고 <laughs> 이니셜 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트 하나씩 넣어주고, 이분도 48,000개의 제품을 팔았다고. 근데 이 제품만이 아니라 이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제품들 포함이거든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크네요. 그러니까 폰트만 조금 다르게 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이것 또한 하나의 아이디어니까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Custom Trendy Shirts, 이분도 셔츠를 제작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직접 하셨든 아니면 디자인을 어디서 구매를 하셔서 여기다가 프린트를 해서 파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프린트를 할 수 있는 데는 되게 많아요. 구글로 print on demand이라고 적으면요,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나와요. 근데 그 중에 Printful 여기도 사람들 많이 쓰고요. Printify도 많이 쓰고 젤라토도 많이 써요. 이런 사이트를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은 게 여기서 직접 프린트를 해주고 고객 집에 배송을 직접 해줘요. dropshipping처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아마 집에서 직접 프린트를 하시는 거 아니면 저렇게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다른 데에서 프린트를 해줘서 dropshipping처럼 이미지만 집어넣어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학교 선생님들 티셔츠가 많이 보이거든요. 디지털 제품을 구매를 하면 유저들은 곧바로 다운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뭐 아무것도 하는 게 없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오다를 받으면 manually 가서 프린트를 하게끔 오다를 또 다른 데 가서 집어넣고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사이트들은 자동으로 Etsy랑 연동이 돼서 프린트까지 뭐 자동으로 전부 오다 받으면 곧바로 프린트해서 보내주는 것까지 해주거나 그러거든요. 그래서 프린트를 이렇게 하셔서 파시는 것도 좋은데 이것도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아요. 근데 티셔츠가 얼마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디지털로 올리시는 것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티셔츠에 디자인을 넣어서 직접 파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eRank에서 보여주는 이 데이터는 그러니까 top 6까지 다 봤는데요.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지 않으세요? <laughs> 근데 이걸 디자인을 어떻게 만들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은 Canva라는 사이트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canva.com을 들어가시면 이 사이트가 나오는데 굉장히 쉽고 편안하게 디자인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료 버전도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면 되고, 아니면 디자인을 구매를 하셔도 되고, DesignCuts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저도 이 사이트를 좀 많이 이용을 했었거든요. 예전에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 디자인이 되게 많아요, 여기에. 그래서 거기서 찾아서 구매를 하셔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번들을 클릭을 하시면 29불에 이렇게 번들을 전부 다 이거를 전부 한꺼번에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디지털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어디에 프린트를 하고 어딘가에 프린트를 하고 파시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 디지털 자체를 파는 거는 문제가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폰트라든가 뭐 이런 스타일 있잖아요. 이런 폰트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그렇게 파셔도 괜찮고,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백그라운드 이미지 집어넣을 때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어요. 이렇게 뭐 웹사이트 디자인이라든가 아니면 내 비즈니스 프로모션 할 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고 여러 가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거 말고도 너무 사이트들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제일 많이 이용을 하는 두 군데를 보여드렸고요. 다른 곳들도 커머셜 라이센스가 같이 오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꼭 그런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그런 커머셜 라이센스가 있는지 보시고 그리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어떤 제품들이 제일 많이 팔리고 있는지, 그러니까 어떤 류의 제품들이 팔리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봤고요. 그리고 저도 좀 놀랍게도 디지털 제품들이 엄청나게 팔리고 있는 것도 봤었고, 가격이 굉장히 낮지만 그래도 한번 리스트를 올려놓으면 다운로드를 하고 뭐 이용하고 이런 거는 이제 자동으로 다 엣지 안에서 가능한 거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는 리스트를 만들고 올리는 것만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엣지를 보여드렸지만 미국 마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 마켓에서 어떠한 제품들이, 어떠한 셀러들이 어떻게 물건을 팔고 있는지 대해서 그렇게 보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엣지만 이런 플랫폼에서 물건을 팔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베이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정말 많은 플랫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플랫폼에다가 물건을 파셔도 되고, 아니면 웹사이트를 만드셔도 되고, 웹사이트 만드시는 게 너무 힘들다, 불편하다 하시면은 잘 아시는 분을 고용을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팀비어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원격 조정으로 같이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하면서 컨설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웹사이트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엣지 리스팅을 만드신다거나 키워드라든가 아마존 광고 돌리는 거라든가 뭐 여러 가지에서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뭐 저한테 연락하셔도 되고 저 아닌 다른 분한테 연락을 하셔서 한번 비즈니스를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